안녕하십니까. 국내 게임몬스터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서 시청 중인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인생게임의 MC 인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생게임의 메인 PD이자 게임 배달꾼이자 설명충을 담당한 준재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잘 지냈어요, 그동안?
에네르기!
순간이동. <laughs>
우리 인생게임에서 재밌는 게임을 많이 했지만 이번만큼은 추억 속의 레전드.
네. 팬들 사이에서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애니가 이렇게 나왔으면 대박일 텐데. <laughs> 그런 얘기 많이 나왔잖아요. 그 문제의 작품과 그 희망이 담긴 게임을 갖고 왔습니다.
맞아요.
바로 드래곤볼 파이터즈입니다.
진짜 인썸이나 저 준재이나 뭐 비슷한 나이 또래 때 모든 사람들까지 드래곤볼이 없는 유년 시절을 상상할 수가 없죠.
네. 네. 거의 80년대의 추억의 핵심을 가로지르는, 관통하는 작품이 아니겠습니까?
어렸을 적 처음으로 본 풍경물.
네. 머리가 안 잘리는 줄 알았어요. 머리 스타일이 항상 고정이니까
어떤 웍스를 쓰길래 저렇게 항상 세팅이 잘 돼 있나.
홍게머리라고 했나? <laughs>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먼저 제작 정보 먼저 우리 다알 아저씨 준재이 씨가 또 다 알려줄 거 아닙니까?
네. 제작사는 아크 시스템 웍스예요.
저한테는 되게 친숙한 곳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길티기어.
길티기어.
네.
또 유명한 대전격투 시리즈고 블레이블루라는 또 인기 격투 게임 시리즈도 있죠.
아, 예. 네.
옛날부터 이제 드래곤볼 게임이 많이 나왔잖아요.
상당히 많이 나왔죠.
그래서 인생게임에서도 드래곤볼 초무투전 2 이제 리뷰를 했었는데 그 시절의 게임과 드래곤볼 파이터즈와 비교하면 기술적으로 정말 많이 발전했다는 걸 <laughs> 진짜 깨닫게 되었습니다.
네. 진짜 이게 4차 산업혁명이에요. <laughs> 옛날부터 어렸을 때부터 봤던 캐릭터들이 또 그렇게 움직여주니까 이게 또 다른 감동이더라고요.
트레일러만 봐도 너무 환상적입니다.
이게 체력 빨아 뭐 이런 것만 없으면 그냥 애니메이션이었어요.
환상적. 이 스토리에 대해서 제가 짤막하게 한번 말하자면 <laughs> 네, 스토리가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정말 짧아요? <laughs>
이 게임은.
맞죠, 맞죠.
처음 시작하면은 손오공의 상태가 좀 이상해요.
네.
손오공이 부르마를 못 알아봐. 알아본 바 손오공의 원래 영혼은 그 손오공의 잠재의식 안에 봉인되어 있고 말하고 있는 사람은 정작 다른 영혼이었던 것이죠.
네. 그렇죠. 거의 플레이어라고 봐도 무방한
이런 미스테리한 일을 파헤치던 와중에 셀전에서 죽었던 인조인간 16호가 갑자기 나타나고 <laughs> 겁도 없이 싸우려고 그래요.
와중에, 네. 갑자기 손오공 앞에 드등 나타나죠. 굉장히 원만한 성격이었는데 조금 성격이 바뀌어서 나오잖아요. 네.
그리고 인조인간 21호라는 또 존재가 나옵니다.
네.
이 캐릭터는 드래곤볼 파이터즈의 이제 끝판왕이기도 한데 이 21호가 이 링크란 기술을 통해서 이제 초전사들이 제대로 못 싸우게 그렇게 만들고 클론 적들까지 나와요.
최종 보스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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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엄청 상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상대에서 좀 지루하게 되는 건데 싱글 플레이가.
네.
그리고 셀이나 프리더가 부활을 합니다.
호호호 하면서 손오공한테 복수하겠다.
어떻게 보면 올스타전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런 스토리인데 이 모든 게 이제 인조인간 21호의 음모 안에 있었던 것이죠.
네. 네.
그래서 21호를 이제 물리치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식욕이 왕성하잖아요. 그 초콜릿으로 케이크, 컵케이크 같이 변하게 해서 먹는 게 필살기잖아요.
네, 네,
이제 강한 전사들 보면 맛있겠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언제쯤 저도 먹히지 않을까. 한 입 담하는 사람으로서 먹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있고, 저는 일단 이게 되게 반가운 게 뭐였냐면요.
네.
인조인간의 소재로 삼으려면은 많은 사람들이 잊고 있는데 레드리본군이라는 원점을 짚어야 돼요. 원작에.
음,
그리고 그 원작에서 최초의 어떤 거대한 집단으로 이뤘던 빌런이 바로 이 레드리본군이거든요.
맞아요.
유소년 때부터. 그래서 되게 반갑고, 나중에 21호가 마인부의 세포를 이렇게 얻어갖고 마인부화 되잖아요. 저 거의.
그래서 초콜릿 그 기술이 있고 먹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먹는 거죠. 그래갖고 어떻게 보면 드래곤볼의 처음과 원작 팬으로서의 끝을 전부 다 짚어주는 어떤 그런 균형적인 캐릭터 디자인이 돼서, 또 이게 조삼명 선생님이 직접 감수하고 디자인 감수했다고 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되게 반갑고 개성 있어.
그래서 21호 너무 예뻐요.
확실히 개성 있어.
근데 저는 변신한 그 상태가 있잖아요.
<laughs> 예.
100% 풀 파워.
예, 예.
그거는 이제 진짜 마인부에 가까운 그런 디자인인데, 아, 난 변신하기 전에 너무 매력적이더라고.
눈동자가 검었잖아요. 흰자가 검었잖아요. 안경 쓴 모습.
네.
예, 이렇게 머리 이렇게 삐삐쭉 나와 있고.
아니, 굉장히 매력적인 악역과 그리고 수많은 우리 드래곤볼 캐릭터들이 나오는 이 게임.
네. 네.
너무나 그 팬들에게 큰 선물이었어요.
그리고 이 점에서 또 제가 짚고 넘어갈 거는 올드 팬이랑 신규 팬을 좀 아우를 수 있는 게, 최근에 슈퍼에서 연재되고 있는 블루사이언이라든지 파괴신 비루스라든지 히트라든지 이런 신규 캐릭터들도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정말로 어떻게 보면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느낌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네. 아, 맞아요. 오.
게임 속으로 조금 들어가 볼 텐데 전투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까요?
바로 3대3 팀 매치예요.
킹오파 생각나요?
같은 팀원의 도움을 받는 시스템으로서는 뭐 철권 태그 같은 것을 통해서 또 즐기기도 했었죠.
맞아요. 그 둘의 약간 절충안인 것 같은 게, 제가 느꼈을 때 중간에 짧게 누르면 와서 스트라이크 시스템처럼 한 대 치고 가고 길게 누르면 체인지잖아요.
네.
두 개의 장점을 확실히 딱 잡은 것 같아요. 또 전술적인 움직임도 다양하고 또 들어가 있는 동안 체력이 회복하기도 하고 뭐 일정 쿨 타임이 지나야 하기도 하는데, 요걸 통해서 조금 밀리고 있을 때 다른 캐릭터로 타파를 한다든지 상황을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는 시스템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기술들이 워낙 잘 구현돼 있어서 맞고 있으면 그냥 보게 돼요. 필살기만 그냥 보게 돼요.
워낙에 드래곤볼 캐릭터들이 개성 만점이잖아요.
그렇죠.
다 화려하기 때문에 멋있고 진짜 내가 게임을 하는 건지 모를 정도의.
네. 애니를 보는 건지 정말 착각이 들 정도인데, 사실은 원래 격투 게임에서 맞으면은 다운되고서 어떻게 플레이할까를 빨리 생각해야 되잖아요.
네.
바로바로 대응해야 되니까. 근데 그걸 보게 돼. 넉넉히 딱 보게 돼서 추가타까지 통하죠. <laughs> 그러다가 KO 당한 적 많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인썸이 말했듯이 이 게임이 상당히 스피디합니다.
네. 이 전체적으로 게임들의 모든 캐릭터의 모든 기술이 발동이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너무 쉽습니다.
네.
command가.
발동이 막 옛날 킹오파처럼 막 두 바퀴 반 돌리고 레버 막 이런 건 없고 되게 간단한데, 대신에 아까 말한 것처럼 누가 먼저 쓰느냐 아니면 어떤 상성의 기술을 쓰느냐 또 어떤 상황 판단을 하냐에 따라서 조금 중간까지는 누구나 다 익숙하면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데, 여기와 사이에서의 갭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 콤보를 통해서 막 필살기까지 마지막에 다 날릴 수 있으니까 진짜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는 당황할 수도 있죠.
네.
만약에 당하면.
네.
하지만 본인이 직접 할 때는 엄청난 쾌감을 느낄 수 있죠.
좀 쾌감이 좀 있죠.
예.
예. 딱 손맛이 있죠, 손맛이.
그리고 이런 요소가 인썸이 좋아한다고 했던 이 아크 시스템 웍스의 전작 길티 기어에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네. 거기서 어떻게 보면 기본적으로 있던 시스템들이 왔는데 거기서보다 한층 더 조금 숙련적인 걸 덜어내고 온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감성은 둘 다 해보는 느낌으로는.
길티 기어도 유명하지만 나루토 미스톰, 나루토 게임도 재밌게 했는데 그 게임도 필살기 연출이 상당하거든요.
아, 예, 알테미스. 아우, 좀 장난 아니죠.
그래서 그거 보면서도 드래곤볼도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그것이 현실이 되어버렸죠.
근데 진짜 나와버렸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반다이잖아요. 어차피 반다이니까 제가 굽신굽신하는데 슈퍼로봇 대전 팬으로서 제발 슈로대 좀 이렇게 해주세요. 슈로대 좀 이렇게 해줘. 필살기 연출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보자면, 저는 제가 모 커뮤니티 같은 데 보면은 내가 게임을 산 거냐 아니면 블루레이를 산 거냐 착각이 들 정도라고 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스케일도 엄청 크잖아요. 막 이렇게 연출되는 거 보면 지구 밖으로 막 대기권 밖으로 단풍이 나간다던가 막 이런 다양한 필살기들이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 과연 우리가 각자 제일 마음에 들었던 필살기가 어떤 건지 한번 뽑아보면 어떨까 또 싶습니다.
너무 뽑기가 어려웠는데
하나만 뽑는 거 진짜 힘들죠.
일단은 제가 이 게임 하면서 가장 많이 했던 캐릭터 바로 50 블랙이었습니다.
네. 네. 아, 50 블랙.
50 블랙.
아하.
이 50 블랙은 이제 애니메이션 판에서 이제 나왔던 캐릭터잖아요.
네. 슈퍼에서 나왔던 캐릭터죠.
이 캐릭터는 검기를 사용해요.
네, 신기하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초사이언 블루 상태잖아요.
네.
초사이언 로제예요.
핑크핑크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로제라서 제가 블랙핑크 좋아하는 로제로 생각했어요.
핑크핑크해요. <laughs> 아, 그렇게 될 줄 몰랐다. 저는 레드벨벳파예요.
이 캐릭터 처음에 디자인 공개됐을 때, 아, 이제 초사이언 디자인이 갈 때까지 가는구나. <laughs> 그래서 도대체 이게 뭔가 했는데 보면 볼수록 매력적이더라고요.
색깔놀이구나. 네. 아, 근데 이게 손오공이랑 똑같은 신체를 갖고 있으니까 똑같은 캐릭터잖아요.
네.
사실 옛날 극장판에 타레스라고 똑같이 생긴 캐릭터가 있었어요. 한 세 번째 극장판인가 그럴 거예요, 제트. 그래서 그 생각도 많이 났는데 그 캐릭터의 필살기를 뽑아볼 건가요?
그래서 이 로제가 얇은 검기를 사용해서 적한테 이제 날리는 그런 기술이 있는데 시열 연무참이라는 이제 필살기예요.
네. 기술 이름은 거의 처음 듣는 것 같아요. 드래곤볼은 기술 이름 대놓고 잘 안 외치니까.
검기를 연속으로 날리는 기술인데 격투 게임을 제가 그렇게 잘하진 못해요.
네.
그래서 그런 못하는 사람들은 멀리서 원거리 공격을 잘 하거든요.
아직,
검기가 연속으로 그리고 좀 넓게 이렇게 나가갖고 제가 많이 사용하던 기술이었는데, 그리고 신열강탄이란 기술은 자마스하고 같이 날리는 기술이에요.
네. 네.
공중에 올라가서 기타는 날리는데 같이 그 연출이 저는 또 멋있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필살기, 바로 신의 위협이라는 초필살기인데, 어디를 보니까 어디를 보니까 위엄이라는 또 말이 있던데, 공략집 보니까
신의 위험, up, up, up. <laughs> 네. <clears throat> 위험 아닌 게 어디예요, 위험.
마치 그 지옥에서 온 사신처럼 큰 낫으로 변형시켜갖고 큰 검기를 날려요. 그런 다음에 나루토 마냥 분신들이 나타납니다.
네.
오공들에게.
평평평평평평.
적으로 공중에 올리면서 연타를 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낫을 이제 마지막으로 날리는 피니시를 합니다.
네. 이게 우리가 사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laughs> 사실 자료 화면으로 설명한 게 더 <laughs> 와닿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아마 나오고 있을 건데 낫을 축축축축 이거보다는 화면 보여주는 게 빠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나가고 있을 거예요, 제 말할 때. 그리고 일섬은 뭐 어떤 캐릭터를?
18호랑 크리링의 부부 동반.
아, 너무 부러워요, 크린.
이게 원래는 민머리의 희망, 민두의 희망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분은 있는데 미는 거예요. 캐릭터성을 위해서. 그쵸? 어쨌든 간 이게 원래 18호가 필살기였으면 원래는 17호가 나오는데 그 태그 같이 라인업에 크리링을 selector를 하면은 이 크리링이 나와서 같이 후왕 하고 쏴준단 말이에요.
네.
요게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 추억 속에서 상상할 수 있는 것에 어떤 일부분을 실현시켜준 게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어서 감동적으로 다가왔고, 저는 <laughs> 사실 야무치가 이 낭아풍풍권이란 필살기가 있어요.
음. 네. 음.
예. 이게 만화책에서 몇 번 안 나왔고 제대로 <laughs> 시연된 적이 많지가 않아요. 약간 낭아풍풍권의 어떤 A부터 Z까지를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어서 나름 이 두 필살기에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음.
이 필살기뿐만 아니라 여기 다양한 이 게임의 연출들이 있습니다. 이 드라마틱 이벤트라고 해서 인트로라든지 대전 딱 시작할 때라든지 아니면은 인상 깊은 대전 상대랑 끝을 내 피니쉬를 한다든지 하는 형태에서 되게 원작에 있는 내용들이 애니메이션으로 구현되잖아요.
아, 맞아. 그리고 약간 같은 팀원하고 이제 교체할 때 적하고 이게 팔을 맞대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하죠. 팡! 이거 되게 재밌지 않아요?
너무, 그게 너무 멋있더라고.
그렇게 팍 난입해갖고 이제 내가 상대한다 이제 이런 느낌이 들어서 그냥 와서 뭐 ready go 하는 거랑 차원이 달랐어요.
음.
그 수많은 드라마 이벤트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셨어요, 혹시?
셀전에서의 손오반의 각성하는 장면.
아, 각성하는.
그 셀전 우리가 원작에서 보면은 저도 그 편을 제일 재밌게 봤는데,
그때가 드래곤볼이 정점을 찍고 있을 때 아니었습니까?
맞아요.
네.
그리고 손오공에서 손오반으로 주인공의 어떤 세대 교체가 일어나는 굉장히 중요한 편이었는데, 이 셀하고 싸우다가 손오반이 좋아하는 인조인간 16호가 어떤 명언을 날리다가 명언이 <laughs> 명언이 끊겼잖아요.
아, 그럼요. 네. 네. <laughs> 명언을 날리다. 네, 발로 꽉.
학구적인 손오반이 명언을 다 듣지 못한 그 충격에
네.
좀 더 듣고 싶은데 내 궁금증 나 화났다 쎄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맞아. 그래서 각성을 하게 되면서 초사이언 그 2라고 해야겠죠?
네.
초사이언 2가 되면서 진짜 그렇게 순수한 오반이 분노로 가득 찬 분노의 폭력적인 오반으로 변신을 하는데
다 아버지가 어릴 때부터 안 챙겨줘서 그래요.
그런 게 폭발하는데 너무 멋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장면이 굉장히 슬프면서도 손오반에게 감정이입도 되고 그리고 아 드디어 셀을 물리칠 수 있겠구나.
음, 음. 아, 드디어 손오공도 안 됐는데.
그리고 새로운 주인공의 모습에 막 전율이 일고 막 소름이 끼치고 드래곤볼의 하이라이트를 뽑자면은 이 장면이 진짜 베스트 3 안에 들어갑니다.
오,
이거 말고도 또 크릴링이 프리저한테 죽어갖고 손오공이 첫 초사이언으로 변신하는 장면.
되게 많죠? 음, 나 화났다 프리저. 나 화났다.
자꾸 누군가가 죽어서 각성하는 장면 뽑게 되는데
근데 그 희생이 있는 장면을 정말 겁나 많이 뽑아오네요.
드래곤볼에서 희생이 중요합니다.
주로 지구인들이 많은 희생을 하죠.
그래서 손오공이 까짓 거 드래곤볼 살리면 되지 뭐 <laughs> 이런 말까지 또 하고.
손오공은 인성 논란 여기서 다시 불 피우나요?
<laughs> 그러면 우리 인싸움이 뽑은 장면은 어떤 건지 저도 궁금하네요.
저도 한 두 가지 장면인데 저는 사실 이어져 있는 게 처음에 우리가 아까 야무치 얘기 잠깐 했잖아요.
네.
그 야무치의 죽었어 장면. 재배맨이 자폭에다 죽었어 하는 장면.
아, 이거는 진짜 정말 재미있는 짤방으로 이미지로 막 돌아다니는데 야무치가 인기가 많습니다.
네. 희대의 명짤 아닙니까? 네. 네. 인기가 많았죠.
오죽하면 야무치를 주인공으로 한 만화까지 있어요.
그 전생을 소재로 삼은 그거 말하는 거죠?
네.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 장면도 다시 보고서 그때처럼 좀 그때는 놀라고 봤는데 지금 보면 빵 터지는 거잖아요.
네.
빵 터졌는데 오히려 반대로 야무치로 그 네퍼를 이기면은 재배맨이 다가오다가 야무치가 에너지를 쏴가지고 재배맨을 날려버리고 네퍼가 이렇게 그 야무치처럼 펑 하고 죽습니다. 그 다운돼요.
맞아요.
그 장면을 보고서 원작 초월. 진짜 이게 원작 초월이다 라고 느꼈어요.
근데 재배만 하니까 재배만을 심는 그런 기술도 그것도 좀 신박하지 않았어요?
예. 그 식물처럼 심어서 제 남동생 별명이 이 얘기하면 되게 싫어하는데 옛날에 재배맨이었어요.
<laughs>
<laughs> 닮아가지고. <laughs> 근데 네퍼의 그 열린 결말, 야무치랑 네퍼의 그 열린 결말 보는 것도 되게 신선하고 좋았고 저는 트랭크스의 그 깍둑썰기 프리저 팍 마지막에 아니 이 게임을 하면은 하나만 뽑으라는 게 되게 잔인한 주제가 돼버려요.
네. 그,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말할 수밖에 없는 게 또 드래곤볼 아닐까 싶어요.
아군도 멋있고, 아, 빌런들도 멋있고, 진짜 재밌는 깨알 같은 기술들도 너무 많습니다.
적도 멋있고,
뭐, 태양권 같은 것도 구현한 것도 너무 좋고.
천재말 기공파 헉! 헉!
예, 경직대전 태양권.
헉!
천진반도, 그 천진반 하니까 뒤에 그 차오저 잡관 <laughs> 그런 것까지,
네. 아, 그거 내가 대형 밴드에서 꼽은 게 그거야. 슬픈 거였다고.
그런 것들도 너무 많고, 네.
참전도 못하고 이 기술로 나온다고. 재배맨 같은 취급 아닙니까?
진짜 기술 사용하는 재미도 있고, 보는 재미도 있고, 이게 너무 환상적인 게임입니다.
보는 재미도 있고, 네. 추억을 떠올리는 재미도 있고.
사실 저희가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했지만 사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진짜 이 게임은 직접 해보면, 드래곤볼을 아는 사람이 해보면은 박수를 아끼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여기까지 오늘 인생 게임 편인 드래곤볼 파이터즈에 대한 얘기를 나눠봤는데 사실 너무 부족해요.
네.
이거는 직접 할수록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게임이에요. 그럼 짧은 추천평과 함께 평점 추천 점수 한번 가봅시다.
드래곤볼 파이터즈 격투 게임계 초사이어인이 되다. 8점 드리겠습니다.
오, 후한 점수네요. 추억 장사는 이렇게 해야 된다. 저는 평점 7점 드리겠습니다.
아우, 진짜.
제 기준이 높은 거예요. 자, 그럼 다음 주에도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To be continue.
To be continued.